네, 초록색 불인 거 보니까 접지가 아주 잘 된다는 그런 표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오늘 날씨 참 좋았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눈이 오고 얼음이 얼고 정말 온 나라가 아주 꽁꽁 얼었었는데 오늘은 정말 포근한 봄날씨처럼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이런 날은 바닷가에 가서도 맨발을 걸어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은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줄 아주 특별한 신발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특수 기능성 신발인데요. 자, 여기 있는 신발은요, 오른쪽에 있는 신발은 일반 신발입니다. 그리고요, 이 신발은요, 특수 기능을 가진, 바로 접지 기능을 가진 접지 신발입니다. 네, 그리고요, 여기 있는 양말은 접지 양말입니다. 그리고 이 양말은 일반 양말입니다. 네, 정말 수많은 지구상의 동물 중에 신발을 신는 동물은 딱 하나, 바로 인간이죠. 인간들은 언제부턴가 신발을 만들어 발을 보호하기 위해서 신발을 만들어 신게 되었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이 만든 발명품 중에 실패된 발명품 중에 하나는 바로 신발이다. 이 신발을 신는 순간 인간은 많은 질병에 시달리게 됐다고 합니다. 결국은 일반 신발은 이 땅과의 접지가 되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이 원인 모를 이런 질병을 인간들은 많이 앓게 되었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맨발을 걷고 있지만 그 맨발 걷기가 시작된 지가 불과 몇 년 되지 않아요. 저도 약 4년 전에 제가 건강을 잃고 나서 우연히 맨발을 알게 되고 지금까지 제가 하루도 거르지 않고 매일매일 한두 시간 이상씩은 맨발을 걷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맨발을 걷는 시간 이외에는 매번 신발을 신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집을 나서는 순간 신발을 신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땅과의 접지가 단절된 삶을 살고 있지요. 하지만 오늘 이 신발은요, 이 접지 신발을 신으면 우리가 더 많은 시간을 접지할 수 있다는 거죠. 땅과의 접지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한번 테스트를 먼저 해보고 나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까만색 패드는요, 바로 디어싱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접지 패드입니다. 바로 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접지 패드를 집안에서는 접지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 패드를 통해서 접지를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아래쪽에 이걸 깔고요. 수시로 발을 올려서 접지가 되도록 하죠. 지금 이 까만 이 패드는요, 지금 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땅하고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요. 자, 여기는, 자, 이것은 접지 테스터기입니다. 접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 이 버튼을 만지면 초록색 불이 들어오죠. 자, 그러면 이 패드에 손을 올리고요. 접지가 되는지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록색 불이 들어왔네요. 떼니까, 네, 다시 되니까 접지가 되죠. 네, 바로 이 패드는 접지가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땅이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자, 그러면 지금 접지가 안 되는 일반 신발을 한번 제가 먼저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신발을 신고요. 여기 패드에, 접지가 되는 패드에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버튼을 한번 만져볼게요. 안 들어오죠? 접지가 안 되는 신발이네요. 자, 이번에는요, 접지가 된다는 이 신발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 운동화는요, 디어싱, 네, 디어싱이라는 회사에서 제조한 겁니다. 바로 여기 있는 이 고무는요, 전도성 고무를 이용했어요. 이 패드도요, 전도성 고무예요. 참 신기하죠. 이 전도성 고무가 또 이 접지가 아주 잘 됩니다. 이 신발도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만든 신발인데요. 뭐 디자인도 아주 심플하고 세련되어 있습니다. 네, 전혀 투박하지가 않습니다. 자, 이 신발을 한번 제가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지가 되는지. 자, 신발을 신고요. 접지 패드 위에 올리고 이 버튼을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접지가 되네요. 자, 발을 떼어볼까요? 네, 안 되죠? 발을, 네, 됩니다. 자, 접지가 아주 잘 되고 있는데요. 그런데요. 우리가 신발을 신을 때는 양말을 또 신어야 되잖아요. 그냥 맨발로 신는 경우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신발을 신을 때 일반 양말을 신었을 때 과연 접지가 될까? 상식적으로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안 될 것 같죠? 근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을 한번 일반 양말을 신고 접지 신발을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지 신발을 신고, 자, 여기에 올리고 테스터기 버튼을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접지가 되지 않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접지 양말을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지 양말을 신고, 뭐 일반 양말처럼 보여요. 접지 양말을 신고 그 다음에 신발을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을 신고, 자, 이 접지 패드 땅 위에 발을 올렸습니다. 자, 한번 만져볼까요? 접지가 되는지. 오! 접지가 되네요. 자, 그렇습니다. 접지 신발을 신을 때는 맨발로 신어도 접지가 되지만 양말을 신을 때는 기능성 접지 양말을 꼭 신어야 된다는 걸 이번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집을 나서면 바로 신발을 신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아스팔트 또는 보도블록만 있는 게 아니에요. 뭐 걷다 보면 접지가 되는 그런 장소도 꽤 많이 있습니다. 특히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는 보도블록이나 아스팔트도 접지가 됩니다. 그거는 제가 직접 실험을 했던 영상이 있어요. 네, 추운 겨울에도 맨발을 걸을 수 있는 효과, 바로 이 신발입니다. 이 신발을 신으면 추운 겨울에도 얼마든지 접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정말 접지, 맨발을 걷고 싶어도 하루에 2시간 정도, 뭐 한두 시간밖에 걷지 못하잖아요. 또 어떤 분들은 뭐 당뇨가 있다, 또는 뭐 어떤 상처가 있다, 또는 뭐 세균이라든지 뭐 이런 거 염려 때문에 또 맨발을 걷고 싶어도 걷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이게 아주 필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신발의 가격대를 제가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약 15만 원 선이더라고요. 어찌 보면 좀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 이 신발 사면 뭐 1년 정도는 신잖아요. 그쵸? 그렇게 된다면 뭐 한 달에 뭐 만 몇천 원 정도 나를 위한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와, 정말 15만 원이 아깝지 않을 것 같아요. 그만큼 신발을 사서 많이 신으세요. 많이 신으시면 본전 빼고도 남죠. 내 몸이 먼저 접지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건강해지고, 뭐 맨발 걷기도 겸한다면 그만큼 회복도 빠르게 되고, 와, 정말 아주 아주 필요한 그런 신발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요, 이런 신발을 바꾸는 게 내 건강을 살린다, 내 몸을 살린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